뒤쪽을 바라보시고 손바닥으로 우리 프레임을 짚어내셔서 수직으로 손바닥으로 밀어내는 힘과 어깨를 겨드랑이로 내려주는 힘, 양쪽 다리는 숄더 거리와 너무 가깝지 않게끔 약간 떨어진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여기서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내셔서 유지할 거예요. 앞판이 앞쪽으로 떨어지는 힘을 쓰지 않도록 밀어내는 힘을 쓰셔서 엉덩이 뼈 약간 뒤쪽, 정수리 앞쪽으로 누가 뽑아낸다라는 느낌. 하체에서의 힘으로 carriage를 당겨오려고 하지 않을 거고, 하체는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깨를 살짝 겨드랑이 방면으로 내려주는 힘으로 마치 carriage가 살짝 당겨져 온다라는 느낌을 써주시는 거예요. 하체는 고정, 내가 등 위에다가 마치 물잔을 한 열 개 올려놨어요. 그 물잔이 떨어지지 않게끔 유지하면서 아무도 모르게 어깨를 내려 겨드랑이 아래쪽에 있는 힘으로 carriage를 살짝 당겨오는 거예요. 세 개만 더 가볼 거예요. 어깨의 힘, 손바닥 수직으로 밀어내는 힘, 다시 풀어봤다가 다시 어깨 내려주는 힘과 정수리는 마치 앞쪽으로 쭉 뽑혀서 앞쪽으로 발사될 것 같으라는 느낌을 사용하는 거예요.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다리는 최대한 일하지 않게끔 어깨에 겨드랑이 아래쪽 힘으로 당겨올 거예요. 살살 풀어낼 때도 쾅 하고 놔버리지 않게끔 끝까지 물잔 흔들리지 않게끔 잡는 힘을 사용. 그리고 나서는 우리 이제 한쪽 다리를 쭉 뻗어내셔서 조금 더 밸런스를 잡은 상태에서 유지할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방식으로든 carriage는 당겨워질 수 있지만 다리도 아니고 몸통 고정된 상태에서 어깨 끌어내리는 힘으로 carriage를 끌어올 거예요. 두 개 더 가볼게요. 둘. 다리로 끌고 있지 않는지 체크하시고 어깨 아래쪽 겨드랑이 힘에 집중해 줄 거예요. 우리 이때 자꾸 머리 떨어지지 않게끔 턱 당겨 뒷목도 길어질게요. 반대쪽 동일하게. 이제 다리를 내려주신 상태에서 다시 정강이를 이제 바닥 꾹 눌러주고 이제 내 허벅지뼈가 완전히 숄더 거리에 닿을 수 있게끔 준비할 거예요. 이제 우리 하복부, 복횡근도 사용하시면서 몸 복부의 힘으로 carriage를 당겨오는 느낌을 한번 이제 만들어줄 거예요. 아까랑 동일하게 어깨는 겨드랑이 쪽으로 내려주는 힘이 이젠 유지되고 있어요. 이제 상체 쪽 위쪽에서의 움직임은 없다. 그 상태에서 내려주는 힘만 쓰고 호흡을 내쉴 때 척추의 중립에서 배꼽을 등 쪽으로 후 당겨주는 힘으로 그대로 살짝 천골을 아래쪽으로 약간 말아내면서 carriage를 당겨올 거예요. 다시 살짝 풀어봤다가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셋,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어깨는 내려주고 있지만 하복부의 힘으로 carriage를 당겨올 수 있도록 노력해 줄 거고요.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당겨올 거예요. 그대로 풀어내면서 이제는 완전하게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내는 힘도 써주실 거고 손바닥으로 미는 힘과 어깨 내리는 힘도 같이 한번 연결해 볼 거예요. 호흡을 마시고 내쉬면서 하복부, 배꼽부터 살짝 당기는 힘으로 천골이 살짝 말아지고 어깨 끌어내렸던 겨드랑이 아래쪽 힘 쓰시면서 carriage를 당겨올 거예요. 다시 중립으로 돌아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당겨요. 둘. 가져가고 한 번 더 갈게요. 셋. 천천히 제자리로 챙겨올 거예요. 큰 근육의 힘이 아니기 때문에 어깨가 내렸던 첫 번째 힘과 하복부의 힘으로 carriage를 당겨왔던 힘 그대로 모든 것들이 연결되셔서 어깨와 하복부의 힘과 척추를 동그랗게 말았다가 풀어내는 힘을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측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side kneeling으로 만들어 주실 거고 한쪽 손으로 스트랩을 한번 잡아 주실 거예요. 살짝 팔을 열었다 모았다의 작업을 반복할 거기 때문에 살짝 옆쪽에서 진행해 주실 거고 이제부터 중요한 것은 나의 팔이 움직일 때 나의 중축골격이 흔들리지 않는 것에 집중해 보는 거예요. 그대로 골반이라는 뿌리가 그대로 아래쪽에 박혀 있고 그 위에 척추라는 아이들이 그대로 가지가 단단하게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될 수 있는 것에 한번 집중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팔을 쭉 뻗어내셔서 양팔 양옆쪽으로 뻗어내는 힘을 쓰고 호흡을 내쉴 때 복압을 살짝 잠궈내시면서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끔 하면서 팔을 모을 거예요. 내 코끝 앞쪽에 팔이 마치 만날 거고 가슴의 중앙으로 팔을 가지고 온다라고 생각할게요. 다시 천천히 풀어낼 때도 끝까지 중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해 보실 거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당겨내요. 후. 팔의 안쪽과 가슴 쪽의 힘이 충분하게 들어가는 것을 느껴주실 거고 두 번만 더 해볼 거예요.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저항이 이쪽에서 달려있어요. 그 저항을 당겨낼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다시 풀어봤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시 복압 잠궈주고 척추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힘 그대로 천천히 풀어내시면서 제자리로 가져갈 거예요. 우리 약간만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회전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이제 아까와 동일하게 살짝 가운데로 스트랩을 가지고 와서 잡아줄 거고 큰 나무 안은 느낌으로 딱 유지할 거예요. 지금부터 내 척추가 저쪽으로 딸려가 버리지 않게끔 잡아내는 힘을 쓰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실 거고, 호흡을 내쉴 때 척추는 위로 계속 길어지는 힘을 쓰면서 후 하복부 먼저 살짝 발동, 작동하면서 가슴 살짝 회전해 줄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가지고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내 가슴이 살짝, 골반은 고정돼 있는데 그 위에서 가볍게 뚜껑 열리듯이 살짝 가슴이 돌아요. 마시는 호흡에 가지고 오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두 개 더 가볼게요. 마시면서 키 커지고 팔은 계속 자기 자리를 지키려고 노력. 내쉬는 호흡에 가슴이 돌아가는 만큼 팔도 돌아가고 시선도 자연스럽게 따라갈게요. 마지막 한 번 더 가요. 라스트. 천천히 제자리로 가지고 오셔서 팔을 풀어내고 이제 한쪽 손은 살짝 바닥을 지지하셔도 좋고요. 괜찮으면 무릎 위에 그냥 올려놓으셔도 괜찮아요. 어깨를 최대한 내려주는 힘을 쓰고 이제 한쪽 팔로만 한번 당겨내 볼 거예요. 그 상태 그대로 유지가 되시면서 사선을 향해 흉추가 회전하면서 이쪽 팔로 쭉 뻗어낸다 생각할 거예요. 마시는 호흡에 다시 제자리로 가지고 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회전함과 동시에 펀치. 마시는 호흡에 다시 가져와 보고 두 개 더 갈게요. 그대로 유지되면서 회전이 나오고 그대로 펀치. 아까처럼 가슴 쪽에 있는 힘으로 쭉 사선을 향해 멀리 뽑아내실 거예요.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후 밀어냈다. 땡 그대로 제자리로 챙겨 오실 거예요. 이제 그 느낌을 기억하시면서 엉덩이를 바닥 쪽에 약간 내려놓고 양쪽 손으로 스트랩의 중앙 부위를 가지고 오셔서 흔들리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중심을 잡아내는 것에 집중할 거예요. 그래서 내가 텐션이 너무 멀지 않게끔 충분히 잡아낼 수 있는 정도 유지해 주실 거고, 거기서 이제 두 다리를 살짝 드러낼 거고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천골이 뒤쪽에 닿을 수 있게 유지할 거예요. 그 상태가 유지되셨고 여기서 이제 호흡을 내쉴 때 발끝만 살짝 바닥 터치했다가 올라올 거예요. 반대쪽 뒤쪽으로 넘어지지 않게끔 중심 잘 잡아내셔야 되고, 셋, 텐션이 완전 풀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살짝 잡혀있는 느낌. 넷, 다섯, 여섯, 한 번씩만 더 가볼게요. 일곱, 마지막 천천히 다리 내려주시고 상체도 세워주실 거예요.